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삼육구랑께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무엇을 준비했냐면은 마인크래프트 가장 쉽게 깨는 최단 루트를 여러분들에게 최단 루트를 여러분들에게 오늘 알려드리고자 오늘 이 영상을 찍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그러면은 월드, 몰, 월드 설정은 시드나 뭐나 아무 설정이 안 돼 있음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그러면은 시작하도록 하죠. 앙 구독띠, 앙 따봉띠, 앙 알림띠. 이게 원래 제가 요즘 시작하는 켠왕, 경찰과 도둑 그 컨텐츠에서 애용하는 그 마인크래프트를 빨리 깨는 그 애용 방법이에요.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처음에는 어 먹을 거를 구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마을 나오는 게 제일 이득인데 마을이 나왔죠. 그래서 마을에 있는 밀을 캐서 좋아요. 키, 밀을 캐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최대한 여러분들이 따라하기 좋게 안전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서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밀을 만들고 나무로 웬만한 철셋을 맞춰주는 게 좋아요. 원래 제가 빡세게 타임 어택을 한다면 철셋도 안 맞힐 수 있는데 음, 따라 방금 말했다시피 따라하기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만들고 일단 철셋을 맞추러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 집 그런 거 이건 그냥 다 부셔버려요. 상관없어요. 오, 그 다음 잠시만, 저기 뭐 있는데? 오케이, 요런, 요런 거 이용해줘야 됩니다. 이런 거, 요런 거 다 가져갈 때 가요. 상관없어요. 네. 어, 뭐야, 미안. 오케이 오케이, 먹을 거 있죠. 오케이, 나이스. 이런 거 있으면은 굉장히 깨기 쉬워집니다. 좋았어. 자, 수투업. 그 다음에 철곡갱이 하는 그런 미션이 깨졌네요. 오케이, 철. 철은 딱 어, 어느 정도 필요하다 해야 될까? 그냥 세트 맞추고 안전하게 세트 자기 그 철 세트 맞추고 그냥 철 세트 맞추고 방패 만들고 하면 끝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신전이다. 들어가서 조금의 갑옷이나 조금의 뭐 이득되는 거 조금 하나라도 있으면은 더 빨리 깨, 더 빨리 쉽게 깰 수 있어요. 자, 뭐 있나? 오케이, 다이아몬드, 노치사과, 뭐 다른 거, 오케이, 금도 가져옵니다. 금이 마인크래프트에서 뭐 쓸모없다 이런 말이 많은데, 예, 쓸모 많아요. 네. 그 다음에 티엔티 캐주고, 아니 뭐지? 약간 쓸데가 생깁니다. 그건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케이, 티엔티는 필요가 없으니까 쌓고 올라가는 용으로. 좋아요. 모자 만들어주고, 신발은 있었으니까 만들지 말고요. 그 다음에 맞아, 제일 중요한 거 있죠. 이게 마인크래프트 패치가 되면서 제일 중요한 방패를 만들어줍시다. 야생하면서 무조건 필요해요. 피브이피나. 좋아요. 그 다음 동굴을 찾아야 되는데, 동굴이나 그런 데를 찾아야 되는데 깊은 동굴이 딱히 보이지 않아요. 용암을 발견해야 되는데. 오, 용암 찾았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그 다음 방법은 양동이로 지옥문을 만들어줍시다.
좋았어요. 이렇게 됐죠. 음, 오케이, 지옥에 왔습니다. 여기 지옥에 오면은, 오케이, 지옥에 먼저 왔다. 그러면은 지옥 신전을 찾는다는데 신전이 또 바로 앞에 있네요. 아, 이거 바로 따라, 따라 할 수 있으려나? 시청자분들 보시는 분들은? 너는 애가 운이 좋게 나오면 안 되는데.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이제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블레이즈 스폰되는 곳을 찾, 찾습니다. 오케이, 여기 찾았네요. 오케이, 운 좋습니다. 원래 여기, 오, 괜찮아. 원래 가끔 여기가 막, 막 안 막혀있고 막 엄청 뚫려있는 데 있거든요. 그러면 엄청 힘든데 좀 막혀있네. 괜찮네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은, 어, 뭐야 뭐야 반대편에도 있어? 오케이, 어, 반대편에도 있네. 오케이, 이러면 듀얼코로 돌리자. 뭐지? 원래 이때는 뭐 하냐면은 이제 잠시만요, 뭘 실수했네요. 원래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laughs> 아! 하나 실수했어. 원래 여기서 뭐 하냐면은요, 여기서 포션과 포션과 음식을 구워, 구, 구, 구워서 나가요. 왜냐면 이제 블레이즈 있는 곳에서는 좀 시간이 남기 때문에 원래 그렇게 하는데 제가 돌을 두 개가 부-, 한 개가 부족해가지고 지금 포션 제작기 못 만드네요. 그래서 그냥 뭐, 예, 그냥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이제 여덟 개 뽑았으니까 있는 건 부숴주고, 그 다음에 작업대도 가져가고, 혹시나 또 어떤 일이 일어날, 뭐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아홉 개를 챙겨가겠습니다. 근데 여덟 개 챙겨가도 되나? 잠시만요. 어, 여덟 개 챙겨가도 되겠다. 그냥 갑시다. 오메 무서워라. 이렇게 했으면 지옥에서 볼 일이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빵이 없다면은 고기 다 가져와서 방금 저 블레이즈를 잡으면서 고기를 구우시면 더 빨리 깰 수 있어요.
에?
자, 이제 마을에서 무엇을 하냐면은 이 녀석들의 직업을 만들어줍니다. 이거 뭐 개뚱땅지 같은 소리 하는데 새로 업데이트된 내용이거든요. 근데 좀 오래되긴 했는데 예, 보여드릴게요. 예, 보여드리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일단은 이 양조기를 만들어요. 오! 뭐야? 어? 아니 왜, 왜, 피, 이 소리도 안 나. 어, 컨텐츠 끝날 뻔했네? 아니 원래 피시 하면서 소리 나는데 뭐 소리도 안 나고 터지냐? 뭐지? 버그인가? 아, 뭐야? 깜짝 놀랐네. 아니 좀 어이가 없네. 우리 저러, 저러면 안 되지. 어, 어쨌든 진행하겠습니다. 당황하지 않고. 아, 좀 억울해서 그래요. 아, 죽을 뻔했잖아. 좋아요. 그럼 일단 양조기를 만들어줍니다. 양조기와 그 다음에 또 무엇을 만들자면은 이런 거 막, 이거 만들어줍니다. 이거. 이게 나도 몰라. <laughs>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부셔줍니다. 이런 게 여, 이런 거, 이런 거. 이 얘들 직업을 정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방금 보셨죠? 이거 또 추가 설명인 것 같은데 보여드리자면 봐보세요. 옆에 이렇게 두면은 막 여기 직업이 바뀌어요.
보이시죠? 이거 또 부시면 직업이 없어지고, 그런 같은 똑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이 양조기와 이, 이 하얀색 블럭이 얘들 직업을 해줍니다. 이 직업, 그 다음에 특정 지역이 제가 엔더 드래곤까지 깨는데 아주 편리하게 도와줍니다. 도와주기 때문에 이 직업으로 만들려고 지금 얘들을 협박, 어쨌든 직업을 정해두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얘가 이제 바, 바뀌어요. 이게 딱 직업이 바뀌는데 보시면은 엄청 쉽죠. 나무까지 삼십이 개에 에메랄드 하나예요. 그래서 이제 이 집에 이 여기 있는 모든 나무들을 다 가져가 줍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은 어딨냐? 어디 한 명 있을 텐데. 어쨌든 그 찾기 전에 나무를 엄청 캐가도록 할게요. 왜 에메랄드를 왜 구하냐? 이게 아직도 그건데, 지금 말, 이제 말해, 말해드리자면 에메랄드로 엔더 눈을 살 수가 있어요. 주민을 통해서. 엔더, 엔더 구슬이죠. 어, 엔더 구슬을 팝니다. 그 엔더 구슬과 엔더 눈을 합치면은, 아니, 그 블레이즈가를 합치면 엔더 눈이 되기 때문에 엔더 드래곤을 잡으러 가는 중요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양조기는 바로 뭐냐면은 직업을 cleric이라는 직업으로 바꿉니다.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에메랄드로 얘를 레벨업을 좀 시켜줘야 돼요. 근데 얘 레벨이 지금 아무것도 없죠. 저 뭐지? 아무것도 지금 빠, 쪼렙이거든요. 그래서 저 쪼렙인 얘를 업을 시켜주기 위해 에메랄드를 얻, 얻어야 됩니다. 그 에메랄드 얻는 방법은 방금 저기 활, 활 파는 얘일 거예요. 화살, 활에 관련된 직업일 거예요. 째로 인해, 째로 나뭇가지를 팔아, 째한테 나뭇가지를 팔아서 에메랄드 많이 얻는 방법인 거예요. 많이 얻어줍시다. 아, 나 말 설명 어떻게 해야 되냐. 너무 이런 식의 컨텐츠 너무 오랜만이어서. 어쨌든 네, 째로 에메랄드 얻고 그 에메랄드로 저 cleric 레벨업 시켜줍니다. 레벨업 시켜주면은 엔더 구슬을 팔기 때문에 제가 네, cleric이 그래서 어쨌든 쟤한테 에메랄드 바쳐서 레벨업을 시켜서 엔더 구슬을 얻도록 합시다. 자, 이제 에메랄드가 또 삼십 개가 수급이 됐죠. 이제 이거 좀 사주면은 바로 풀레벨이 될 거예요. 네, 풀레벨이 됐죠. 열세 개가 나왔고요. 그, 그럼 이제 이렇게 엔더의 눈을 팔아요. 엔, 근데 엔더 드래곤의 포탈을 열려면은 엔더의 눈이 최대 운이 좋으면은 적게 필요할 수 있는데 운이 안 좋으면 열두 개까지 필요해야 되기 때문에 운이 안 좋을 때, 운이 안 좋을 때를 가정해서 열두 개를 구해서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게 또 키면서 이게 날리면서 엔더의 눈을 날리면서 또 깨질 때가 있기 때문에 예, 한 열세 개, 열네 개 정도 안전하게 가려면은 열세 개, 열네 개 정도 하는 게 좋아요. cleric한테 가서 열세 개를 채워줍시다. 자, 열세 개 됐죠? 그리고 이제 이걸로 엔더 눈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왜냐면 또 남 또 뭐지? 미리 박혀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엔더 포탈에서. 그래서 그 남은 엔더 진주로 또 엔더 드래곤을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일단 하나로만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방금 이 양궁이 한이한테 화살을 이 정도 사줍니다. 활도 또 엔더 드래곤 잡는 데 필요하니까요. 좋아요. 이제 모든 조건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엔더 드레 엔더 포탈을 여는 열고 엔더 드래곤을 잡는 그런 루트만 남았어요. 아, 정말 힘들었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제 뿌리고 그리고 엔더 드래곤을 잡으러 가도록 합시다. 좋아요. 에? 부서져. 좋았어요. 자, 왔습니다. 자, 드디어 왔어요. 오케이, 와, 오면은 보이죠? 오케이, 엔더는 박힌 데가 있고 안 박힌 데가 있죠. 이래서 제가 이게 방금 이거 뭐지 엔더 눈에 관련돼서 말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열한 개만 필요하죠. 그러면 이제 아 뭐야? 어 근데 하나 더 만들어보다. 괜찮아요. 엔더 눈, 엔더 구슬이 엔더 드래곤을 더 편하게 작게 도와주긴 하지만 그렇게 그렇게 치명적인 격이 아니기 때문에 하면서 클릭 미스 나면서 어, 맞춰졌네요. 어, 오케이, 왜, 왜 이러지? 비키, 오케이, 됐습니다. 완성되었습니다. 비켜 좀벌레. 왜 그럼 이제 들어가도록 하죠. 좋았어, 좋았어. 여기서 실수 안 하는 게 조, 조심합니다. 여기서는 까딱하면 바로 죽기 때문에 실수 안 하는 게 조심해요. 아니 실수 실수 안, 안 하는 게 중요해요. 엔더맨 죽여! 엔더맨 죽여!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잡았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최단 루트 엔더 드래곤 마인크래프트 보스 바로 깨는 방법이었습니다. 아, 원래 이게 한 시간 반 정도 걸렸어요. 처음에 영상 찍을 때 어, 두 시간 십구 분이었죠. 근데 지금은 세 시간 오십일 분이 되었습니다. 이게 운이 안 좋아서 그래. 원래 평소 운, 평, 운이 평범하면은 한 1시간 정도만에 깨는데 운이 안 좋아가지고 삼십 분 이상 더 기-, 걸렸네요. 최단 루트였습니다. 이렇게 어쨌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